굳이 헬 모드를 가야 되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조금 애매합니다, 솔직히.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애매합니다. 애매하네요. 진짜 너무 애매하다. 피가 너무 많아요. 거기에 스킬이 자, 스탠딩 모드와 이거는 근데 스탠딩 보면 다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 요정족에게 받는 피해 증가, 파쇄 효과 피해 증가, 거인족한테 거인족으로 하면 쳐맞고 피격시 재생률 1% 증가, 필살기 게이지 감소 면역, 모든 디버프 면역, 필살기 게이지 감소 면역이라고? 필살기 게이지 감소 안되네. 모든 디버프 면역, 전투 상태 변화, 스킬 사용 1회, Rampage 광분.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헬 지금 현재 헬 중에는 아마 회색마신 헬이 가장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쌍꾸님이랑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쌍꾸님이랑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친구 쌈꾸. 자, 영웅은 여기에서 지금 코서가 빠져요. 코서가 빠지고요. 자, 그 다음에 쌍꾸님이 어떤 거 쓰는지 보고, 자, 쌍꾸님이 헬브람이랑 멀린을 쓰시고요. 제가 그러면 왕녀랑 길선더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15만 3천이고요. 제가 투급을 15만을 맞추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현재는 15만을 못 맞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왕녀까지 넣고, 여기 지금 조금 추가돼야 될 사항은 장비 세팅 변경되나? 장비 변경 안 되네요. 네, 장비 변경 안 됩니다. 아직 장비 변경이 안 되네요. 조금 이거는 패치해야 될 가능성이 보입니다. 패치해야 될 부분이 보이고요. 쌍꾼이 그거 투급요리 드셔야 될 거예요. 성공 못 잡는다.
내가 12만밖에 안 나온다. 얘 장비가 없나봐. 왕녀가. 쌍꾸님 투급 요리 먹으면 되지 않나요? 후턴 들어가잖아. 필살기 먹으면 17만, 16만 8천. 내가 13만 2천을 맞춰야 되잖아. 잠깐만, 내가 13만 2천이 되는지 볼게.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되냐? 얘 인연을 잠깐 바꿔볼게. 네, 인연을 바꿔볼게요. 아니야, 기다려봐. 인연 바꿔볼게. 내가 13만 2천 맞춰볼게. 왕년이, 장비 입히면 되네. 맞네. 왕년이 장비 입히면 되는데, 귀찮잖아. <laughs> 귀찮잖아. 친구들아, 귀찮잖아. <clears throat> 지금 장비를 번갈아 가서 너무 귀찮다. 장비는 솔직히 귀찮다. 야, 풀코 다이앤이 들어간다고? 녹색인데? 쌍꾸님, 풀코 다이앤을 넣으라고? 녹색인데? 메인에다? 아, 뒤에다? 뒤에다 넣을 거면 그리아모 넣으면 되죠. 이거나. 아, 이거 인연 빼자. 얘 빼자. 케인 지금 60이라 안 되는 거예요. 뭐 릴리아 넣어도 되고. 릴리아 넣자, 릴리아. 단장 넣을까? 단장 넣어도 될 건데? 단장 넣어도 13만 2천, 14만 2천 나와요. 내가 투급 요리 먹고 15만 8천이 나와? 아, 안 나오겠다. 그냥 둘 다 투급 먹고 갑시다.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16만 8천, 내가 14만 2천만 맞추면 되잖아. 그지? 내가 힐 13만 2천 나올 것 같은데? 13만 2천은? 오케이. 체력 유리 먹자. 가자. 자, 헬모드 회색입니다. 구성은 길선더와 기존과 동일하게, 자, 쌍꾸님은 헬브람과 그 다음에 멀린을 넣었고요. 그 뒤에 케인, 제가 케인이 레벨이 낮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왕녀랑 길선더 이렇게 수킹을 넣었습니다. 뚜르든, 뚠뚠. 왕녀 어차피 궁 나오니까 상관없어요. 이거 투구 맞추기가 좀 힘드네요. 성공 30만이라 <laughs> 섬멸전 덱을 개인당 15만씩 맞춰야 돼요. 최소 13만 8천, 13만 8천이죠. 13만 8천 해야지 15만 나오는 거냐. 야, 빡시다.
자, 빡시긴 빡시네요 이건. 자, 왕녀 궁 나왔고요. 이렇게 옮기면 될 거 같네요. 뿅뿅뿅. 오케이. 자, 그 다음 턴에 버프 할게요. No no, 그 다음 턴에 할게요. 그 다음 턴에. 아, 공원 먼저 한다고? 오케이. 어차피 풀피라 상관없어요. 왕녀 궁 한 방에 풀피 다 돼. 그 다음 턴에 갈게요. 내가 이거 카드를 중간에 움직이고 하는 게 이게 훨씬 나아가지고. 이거 근데 모르는 사람이라 하기엔 좀 상당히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좀 힘들려나?
모르는 사람이라 하기에는 상당히 까다로울 것 같아요.
이건 경고다.
투구만 되면 필요리 먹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 자, 303업 나왔고요. 자, 일단 035업 035업 나왔고, 피가 거의 뭐 이 정도면 거의 딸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죽을 것 같은데, 간다 간다. 쌍꾸님 이거 헬브랑 궁도 되게 세요. 기존에 한 20만 이상 나오시는 분인데 지금 헬에서는 17만이 나오고요. 15만. 와, 간당간당하네요 진짜. 피가 너무 많다. 예예, 콩이님 내일 합시다. 자, 2페이지. 아, 이거 뭐 합칠걸. 네, 내일 정상방송. 야, 쉴드 까기도 힘들다. 와, 개빡치다 이거. 피 엄청 많은데? 야, 쉴드 까기도 힘들어. 피가 너무 많아. 와, 그 다음 멀린 궁으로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자, 쌍꾼이 고생하세요. 자, 멀린 궁으로 마무리 하실 거예요. 왜 내가 마무리해야 돼? <laughs> 자, 기존에 제가 얘기 드렸던 그 가장 이상적인 덱이라고 했던 덱으로 해봤는데 그나마 제일 낫네요. 이 덱이. 투구 맞추기가 힘들어요. 단점은.
이제부턴 너희가 나의 모든
자, 이렇게 27만 클리어를 했고요. 이거는 현재 왕녀, 그 다음 길선더, 왕녀.
너희에게 이길 감옥 자신은 없었다.
<laughs> 근데 이거를 굳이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헬모드를 굳이 클리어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방장 보상은 일단 생수나 마피가 확정이에요. 네, 날개를 잘 나오긴 해요. 근데 날개 8개를 하려고 스펙이 모자란데 헬 가시는 것보다 오히려 X에 좀 더 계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좀 보상에 대해서는 좀 애매하고요. 그리고 이거를 지금 8개에서 지금 요리를 먹으면 2배로 먹을 수 있거든요. 쌍꾸님 카톡 보내주신다고? 자, 쌍꾸님이 드신 거고요. 자, 쌍꾸님도 6개에 이제 상자 이렇게, 상자 3개 이렇게 2개를 드셨고요. 이게 은상자예요. 은상자가 상자 이거고, 동상자가 날개예요. 날개 2개, 동상자 2개, 은상자 1개 나오신 거고, 저는 올 동상자 나온 거예요. 그 다음 금상자는 5성 각성성 나옵니다. 자, 지금 현재 회색마신 헬덱은 이게 가장 이상적으로 보입니다. 저는 지금 뒤에 그 투급이 안 나와서 단장을 넣긴 했는데, 지금 헬브람과 구브람이죠. 구브람과 멀린 기존엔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왕녀 길선더로 클리어를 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었고요. 상당히 안정적이면서도 클리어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헬 클리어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